여기 임신한 구피 두 마리가 있습니다. 배가 볼록하니 곧 출산을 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지금 있는 산부인과는 공기도 안 통하고 많이 답답해 보이네요. 좀 더 크고 좋은 구피 산부인과를 만들어 줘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니 아빠예요. 저희 집 어항에 어미 구피 두 마리가 곧 출산을 할 예정인데요. 오랜만에 치어들을 받아주기 위해 부화통에 넣어줬는데 두 마리가 들어가기에는 좁아 보이고 부화통 속에 물이 흐르지 않아 어미들에게 안 좋을까봐 좀 더 편안한 부화통으로 바꾸어 주려고 합니다. 새로 사온 구피 부화통입니다. 전에 부화통보다는 크고 무엇보다 물살을 흐르게 해줄 수 있는 레인바가 내장되어 있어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새로운 구피 부화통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화통은 총 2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중간 칸막이를 통해 두 마리의 구피가 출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레인바가 설치되어 있어 부화통 안에 물이 고이지 않게 해줍니다.
근데 이게 이름이 스프링클러라는 거야.
부화통을 조립하기 위해 에어호스와 미세조절기, 역류 방지기를 미리 준비해 줬고요. 스프링쿨러, 아니 레인바에 에어호스를 연결하기 위해 기역자 연결관을 꼽아 주었습니다. 에어호스를 연결해 주었고 부화통을 고정해 줄 큐방을 붙여 주었습니다. 이제 어항 속으로 넣어 보겠습니다. 좁아터진 부화통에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어미 구피들, 바닥에 떨어진 온갖 오물들 때문에 어미들의 건강이 심히 걱정됩니다. 새로운 부화통을 어항 벽면에 설치해주고 에어호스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고 역류 방지기와 미세 조절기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기포기에 전원을 켜주니 레인바에서 물이 졸졸졸 떨어지네요. 미세 조절기를 조절해가며 출수량을 조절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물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며 부화통 속에 물이 고이지 않게 해주는데요. 중간 칸막이 때문에 반대쪽에는 물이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고여있지는 않을 테니 전보다는 쾌적한 환경에서 치어들을 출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동안 고생했을 어미 구피들을 데려왔습니다. 환경이 바뀌어 스트레스를 조금 받긴 하겠지만 전보다 좋은 곳에서 출산을 할 수 있으니 어미들도 좋아하겠죠? 바뀐 산부인과가 어색한지 여기저기 둘러보고 있네요. 어떻게 알고 벌써 출산실에 자리를 잡아보네요. 다음날 아래쪽에서 치어들이 보입니다. 출산을 시작한 것 같은데요. 힘내라 구피야. 뻐끔뻐끔 산고의 고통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힘내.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을까봐 촬영을 중지하고 몇 시간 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고생했어 구피야.
구피야 고생했어.
오늘은 새로운 구피 부화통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새로 태어난 치어들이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